Yo, what's up? It's nomatimes. 안녕하세요, 노마타임즈의 노마입니다. 오늘은 폴로 스포츠를 찍으러 왔는데요. 오늘 우리 고졸 패밀리들이 만났어요. 오늘 같이 촬영하게 된 성민씨입니다. 성민씨, 오늘 촬영한 소감이 어때요?
아, 이렇게 생얼로요? 안녕.
19살이야.
네, 19이에요.
와씨.
아니, 사실 오늘 원래 갔다 오려고
무슨 게임처럼.
<laughs>
그랬는데 오늘 늦잠을 자는 바람에.
아, 늦잠 때문에?
늦잠을 자는 바람에 학교 그냥 안 가셨어요?
네, 못 갔죠. 촬영을 늦으면 안 되니까.
와, 거의 띠동갑. 저도 모델 시작할 때 17이었어요. 아, 나 고등학생 기억도 안 나.
너무 오래되셨네?
요즘에 촬영하러 가면은 다 너무 어려워. 나도 나이 속이고 해야 될 것 같아. 22살 한노마라고 하고요.
속이기에도 관계자들이 너무 많잖아?
그거 알아? 폴로 스포츠가 요번에 리미티드로 나온대. 어쨌든 폴로 스포츠는 한국에 원래 브랜드가 있다가 매장이 있었는데 없어지고 다시 이렇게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예전에 모으던 사람들이 살 수 있게 좀 쉽진 않을 것 같아. 극소량이래요, 요번에 나오는 게. 그래서 이거를 산다면은 resale가가 높아지겠지? 나 요즘에 신발 사고 싶은데 다 resell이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사.
Resell 호경이가 잘하던.
Resell 하시는 분들 저 당신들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좋아하는 걸 못 사잖아. 요번에 트래비스 스캇이랑 나이키랑 한 거 사고 싶은데 또 못 사겠지?
Nope.
오뎅이 오늘 제 조수입니다.
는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
어, 남자애도 여자?
남자애잖아요.
어쨌든 제가 옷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요번에 나오는 것들은 데님, 이거 청자켓. 역시 폴로는 어쨌든 클래식한 미국 브랜드니까 성조기 항상 달려있죠. 나는 이거 좀 더 컸으면 더 이뻤을 것 같아. 한 요 정도? 이 옷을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나오는 건 이런 데님이랑 이런 실버 라인들이에요. 이 sweatpants 같은 건데 쉽게 말하면 땀복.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실버 하나 더 있고, 이건 좀 이쁘다. 이건 좀 오버사이즈인데요? 입으면 좀 큰 느낌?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짜잔. 그리고 얘네 캐주얼 라인들은 되게 American college student, 막 그러니까 대학생 룩 같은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최애 아이템, 나도 사고 싶은 좀 살짝 baggy 느낌의 청바지인 것 같아요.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이거 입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sweatpants.
지금 한 이 정도밖에 남자 거는 안 나온대요. 그래서 만약에 폴로스포츠 옛날에 정말 좋아했어가지고 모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어쨌든 이런 게 나오니까 살 수 있도록. 모자도 나오네. 모자스. 굉장히 옛날 복고스럽죠? 그런 거. 오히려 이런 게 좀 귀여울 것 같은데? 스트레이트 좋아하는 사람들? 쉐입이 되게 이쁜데? 이거 모자 귀엽지 않아요? 야, 모자 어때?
뭔가 야구공 같아요.
야구공 같다고? 캡 모자가 쉐입이 다 달라가지고 썼을 때 모양이 다 달라요. 그래서 캡 모자를 살 때는 꼭 써보고 사시길. 요번에 나오는 폴로 스포츠는 좀 실버가 컨셉인 거죠. 근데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어? 쓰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챙이 엄청.
이거 여름에 딱 좋겠네. 거의 오리 수준이야. 개김! 잘생겨줘야지.
성민이 잘 지냈어?
네.
앞머리 생겼네?
네.
앞머리 왜 생겼어? 더 어려 보이게?
촬영 때문에.
촬영? 무슨 촬영?
저 드라마 들어가가지고.
와, 이제 연예인이네? 와, 나 오늘 연예인이랑 찍는다.
와, 나 연예인 머리 하는 거야?
와, 대박.
드디어 연예인 머리를 하는구나.
와, 이제 모델 한성민 아니에요?
땡땡.
모자란 성민이죠.
나 오늘 모델이랑 찍네.
아, 본인 모델 아니세요?
오늘의 메이크업 컨셉은 뭔가요?
일도 안.
1도 화상. 왜 모자 써가지고 <laughs> 여긴만 탄 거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 마음에 들어. 성민씨, 뒤에서 왜 놀고 계세요?
네? 아, 롤러 타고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되게 붕어 같네요.
저희 오늘 촬영 공간입니다. 촬영 컷을 나오게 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까지 잘 타야지 모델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실장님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바닥에서 이렇게 찍어주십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런 사진들이 나오는 거죠. 이런 사진들이 나오기 위해서 요런 짓을 해야 되는 거야. 남매라기엔 너무 너무 삼촌인데? 다 이런 식으로 설정이 돼 있는 거를 만들면은 좋은 영상이 나오는 거죠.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촬영 끝났어. 오뎅이도 수고했어. 에녹이 형은 저 머리 할 거 없다고 이러고 맨날 저랑 촬영하면 이러고 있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노마씨.
머리 자르신 것 같은데요?
아니, 원래 짧았었어.
<laughs> 어쨌든 오늘 촬영 너무 잘 했습니다. 오늘 이 비디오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피스.
그리고 댓글을 남기시는 것도 필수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봐요.
피스.
Peace out. 뿅!
노마타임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Thank you.